네, 오늘 일단 오전에는 어제 이제 어, 발표가 나왔던 지뢰 제거 관련주, 실제적으로 이제 장중에 어, 이미 좀 찌라시성으로 쪽지가 많이 돌려졌는데, 어, 저녁에 뭐 뉴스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시간에서 좀 강하게 상승을 하면서 오늘 지뢰 제거 관련주 웰크론 중심으로 아침에 초반장에는 상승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시초가 매매를 하셨다라고 하면 고점까지 한 오 퍼센트 정도 상승. 일단 시가 갭 자체가 구 점 칠이 퍼센트까지 되었기 때문에 조금 네, 부담스러운 자리였기도 했네요. 그렇다고 해서 뭐 바로 밀리거나 그러진 않았죠. 시초를 어지간히 지키는 흐름이 나왔다가 여기에서는 이제 무너지면서 좀 힘을 못 쓰는 모습이 좀 연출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대북 관련해서는 대북 특사가 있었죠. 문재인 친서를 들고 가서 이제 아침에 언급을 해드렸고요. 오늘 아침에 또 언급한 게 또 뭐 있었죠? 중국과 이제 경제, 어, 회의 디데이가 잡혀 있었고요. 오늘 뭐 이낙연 총리 뭐 러시아 방문 얘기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또 무슨 얘기들이 있었죠? 오늘 저 서울 뭐 그린벨트 해제 관련해가지고 에스지 세계 물산이 좀 크게 오르면서 에스지 그룹주들, 그 다음에 씨아이테크까지 관련주가 좀 상승을 하는 흐름이 있었고요. 삼성 출판사, 토박스 코리아, 핑크, 핑크폰 관련해서 오늘도 좀 크게 상승을 했던 모습이고, 대동스틸도 어느 정도 상승을 줬는데 막판에는 좀 무너졌죠. 음, 그래도 뭐 십 퍼센트대 유지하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어, 화성, 화성 밸브보다는 상승폭이 클 수밖에 없는 게, 어, 네, 가격에 대한 갭이 좀 있기 때문에 두 종목 간에 오늘은 좀 대동스틸에서 좀 올라오는 모습이고, 스펙주, 물론 자동매매에서는 매수 포인트가 좀 거지 같아가지고 <laughs> 좀 잘 못 잡혔지만, 이제 에이치엠씨 삼 호, 삼 호 스펙 종가에서 이렇게 관리를 해주는 모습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아이비케이에스 삼 호 스펙도 종가에서 끌어올리면서 구천백 원에 마무리 지어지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 호 스펙도 막판에 좀 수급이 들어오면서 좀 어느 정도 만회를 해주는 모습이 나왔었습니다. 어, 원익큐브 쪽에서 폴더블은, 어, 제가 이제 오장에서 말씀드리고 고점을 돌파하는 모습까지는 나왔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좀 힘을 못 쓰고 이제 지수까지 무너지면서 더 하락폭을 좀 키워주는 모습이 연출이 되더라고요. 어, 그래도 막판에는 V자 반등 좀 내주면서 아직까지 일봉상에서 계속해서 양봉을 유지하고 있잖아요. 이거를 계속해서 유지하려고 막판에 시가 위로 올려놓는 모습까지는 연출이 되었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나노가 시가를 여기서 이제 돌파를 하면서 포착이 되었던 종목인데요. 그 다음부터는 계속해서 시가를 못 넘었어요. 못 넘고 결국에는 종가상 지수 빠지면서 같이 좀 흘러내리는 모습으로 좀 마무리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이 시가를 돌파한 자리에서 저는 다시 한번 재차 돌파를 하면은 크게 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결국에는 두 차례 정도 시도를 했는데 시가를 계속해서 돌파를 하지 못하는 흐름에서 결국에는 에이 뭐야 돌파 못하네 하면서 밀리는 흐름이 연출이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네이처셀 결국에는 상한가를 갔죠. 여기서 이제 좀 풀리긴 했지만 그래도 상한가를 꽤 오랫동안 유지를 했었네요. 그러면서 어, 저는 이제 홈캐스트 쪽으로 좀 수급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또 안 들어왔었어요. 어, 네이처셀이 상한가를 기록한 시간은 보면은 여기서부터 중점적으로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십삼 시 오십칠 분, 십삼 시 오십칠 분부터 보면은 음, 여기거든요. 오십칠 분 그 다음에 상한가를 갔을 때부터는 여기까지 한 반등이 나오긴 했는데 이 상승폭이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음, 그러면서 결국에는 어, 네이처셀에 대해서 줄기세포까지 좀, 음, 확산이 되는 흐름은 안 나오면서 네이처셀 자신조차도 그, 어, 매도 물량을 소화를 하지 못하고 상한가를 어, 깨고 내려오는 흐름이 연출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홈캐스트도 자연적으로 추가적으로 더 밀리는 흐름까지 되면서 어, 요거는, 어, 어, 줄기세포 관련해서 추가적인 수급은 안 들어왔던 모습이었고요. 일단 네, 대북 관련주에서 일단 대북 특사가 파견이 된 상태에서 제가 만약에 대북주를 간다라고 하면은 뭐 나중에 이낙연 총리가 어, 러시아에서 이제 개최가 되는 경제 포럼에 시진핑과 어, 저기 일본의 아베 총리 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저기 푸틴과 회담이 예정이 되어 있다 뭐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뭐 가스관에 대해서 아니면 철도 관련 유라시아 철도 뭐 이쪽으로 좀 수급이 턴을 했을 수는 있겠으나 저는 일단은 뭐 음, 비핵화 관련해서 좀 얘기가 나올 것 같아가지고 오르비텍 쪽이랑 어 이것도 V자 반등 나왔네요. 그 다음에 뭐 우리기술, 그 다음에 비에이치아이 뭐 이쪽으로 좀 생각을 했었는데 이쪽으로 수급은 그렇게 들어오고 있진 않았어요. 좀 예, 제 예상에는 좀 어긋나는 흐름이었습니다. 물론 뭐 이거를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게 요렇게 될 거니까 뭐 매수하세요 관점이 아니라 요렇게 흘러갈 수 있으니까 관심을 가지고 있다가 수급 들어오는 거 체크를 한 다음에 그때 따라가면 되죠. 저는 항상 확인하는 걸 좋아하잖아요. 매수는 언제 하면 될까요? 라고 했을 때 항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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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할 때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이렇게 해서 요렇게 돼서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얘가 갑자기 어, 어, 어 이럴 때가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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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 어, 이때 네, 확인을 하고 매수를 하면은 보다 빠르게 매수 포인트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음, 오늘 전체적으로 이런 흐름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장중에, 자, 오늘 지금 안 그래도 북한 쪽으로 예민하잖아요. 핸디소프트 제가 언급을 드렸었는데요. 문자가 왔네. 팔월 교통카드 이용 금액은 오만 천사백 원입니다. <laughs> 네, 출퇴근하면은 이제 지하철 요금이 한 이 정도 나와요. 음, 저기 북한 쪽에서 이제 여러 이제 논문 학술 뭐 이런 사이트를 통해 가지고 아이티 쪽으로 음, 한국과 공동 연구에 대해서 요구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가 아마 이때쯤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 이십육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하는 기염을 토했네요. 그러면서 좀 소프트 관련주들 있죠. 액토즈 소프트 그렇게 크진 않았지만 이쪽과 또 뭐 있었죠? 음, 무슨 소프트 있-, 있었죠? 뭐 이쪽으로 전체적으로 좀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이 있었는데 오늘은 그 핸디소프트 대장주만 좀 강한 흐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요 정도로 오늘 장을 좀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이 흐름 속에서 어, 여러분들 일단은 지뢰 제거는 아침에 일단 시가 갭이 높, 너무 높았기 때문에 어, 큰 상승보다는 조금 하락 쪽으로가 배티, 그 확률이 리스크가 충분히 있었기 때문에 요거는 뭐 좀 패스를 한다 치자. 음. 그 다음에 이제 핑퐁 관련해서 삼성 출판사 수급에 따라 가지고 토박스 코리아. 자, 토박스 코리아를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을 때가 수급이 그렇게 많이는 들어오지 않네요 라고 했을 때가 이 구간이었죠. 그래서 삼성 출판사 추가적으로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십육 퍼센트까지 좀 상승을 했던 모습인데, 뭐 토박스 코리아로 삼성 출판사 흐름 보면서 좀, 어, 매매를 했다던가, 뭐 아니면은 아까 대동스틸 만 육천 원 이하에서 물량 먹어가는 모습들에서 어느 정도 좀 수익을 낸다던가, 아니면은 오늘 그런 게 있었죠. 저기 에스지 세계물산 어, 상한가 흐름에서 에스지엔지 한 두 차례 정도 언급을 해드렸는데, 그쪽에서 단기 수급 들어오는 것들 상한가 확인을 하시고, 어, 요런 쪽으로 매매를 하시면은 오늘도 좀 수익은 가능했던 하루가 아니었나 싶기도 한데, 일단 네, 막판에 일단 네, 지금 장 마감이 되었을 때 코스피 마이너스 일 점 영삼 퍼센트, 코스닥은 영 점 팔팔 퍼센트로 조금 소폭 만회를 하는 모습이 연출이 되었네요. 어, 요런 모습에서 일단 네, 보유 종목에 대해서는 전체적으로 좀 많이 밀렸기 때문에, 어, 조금 힘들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 어, 현금 비중이 많으시면서 그때그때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단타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오늘도 수익을 충분히 낼 수 있는 장이 되지 않았는가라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오늘 장은 여기서 마감 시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은 일단은 일단 뭐 그린벨트 관련해서는 이제 오늘까지 상승을 했으면 뭐 끝난 것 같고요. 이제 뭐 북한 관련해서 이제 뉴스가 좀 많이 나오겠죠. 오늘 저녁에는. 막판에 좀 수급 들어온 종목들 좀 볼까요? 써니전자. 써니전자 뭐 옛날에 대표적인 저기 뭐 안철수 관련주였죠. 음, 막판에 수급이 왜 들어왔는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위치 자체가 어, 그동안 이제 저점에서 좀 이제 반등이 나오는 거는 좀 확인이 되는 자리로 보여지네요. 음, 여기에서 조금 더 횡보를 하다가 빵 한번 터질지 아니면 바로 다이렉트로 빵 터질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현재 위치 자리 자체는 잘 만들어 놓고 마감에 어, 종가에 좀 매수세가 들어온 것 같아요. 샘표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에스티 이건 뭐 거래량이 크지 않으니까 패스하고요. 대동스틸 어, 아무래도 저기 이낙연 총리 러시아 방문 일정 뉴스 때문에 좀 지수 때문에 밀렸다가 막판에 조금 반등을 주는 수급이 아닐까라고 좀 생각이 드네요. 한푸, 한푸 이거, 한푸, 한푸 이거, 이거 대동스틸 수익 나셨어요. 뭉친이 축하드립니다. 오늘 대동스틸 괜찮았어요. 한푸도 갖고 있으세요? 이거 한푸 이거 원자력으로 움직였던 종목 아닌가요? 컴퓨터 및 주변 기기 업종으로 일단 섹터가 되어 있네요. 음, 이거 아니었나? 어, 왜 내 기억에는 한푸가 그걸로 움직였던, 아, 비슷한 건가? 우진이었나? 아, 진짜 옛날에는 정말 많이 알고 있었는데 한푸가 그쪽은 아닌가 보네요.
한푸 신재생에너지 전문기업 스마, 스미토모 전기공업, 일본의 스미토모, 스미토모 전기공업과 에너지 저장장치 이에스에스 구축 계약. 이에스에스 이거 그거죠. 에너지 세이브 뭐 시큐리티 뭐, 네, 에너지 저장장치. 태양광 이에스에스 세계 최대 규모 바나듐 전해질을 공급하는 형식으로 음, 신재생 에너지 관련 쪽, 쪽이었나 본데요. 요거까지만 좀 보도록 할게요. 뭐야? 내용엔 없는데? 내용엔 없는데 이게 왜 한푸가 있죠? 아, 요걸로 잡혔구나. 어, 원자력 쪽은 아니고, 음, 신재생 에너지 쪽인 것 같네요. 한푸. 오케이, 오케이. 한푸 그래도 일단, 네, 네, 오늘 거래량이 좀 많이 터졌어요. 터져, 여기서 이제 저점을 다지면서 올려놓으면서 오늘 좀, 네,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가는 모습인데요. 일단 여기까지는 좀 열려있는 상태죠. 천팔백십오 원 라인까지는. 좀 더 크게 볼까요? 음, 요쪽 라인이 맞는 것 같은데요. 어, 뭔가 자꾸 사라져. 거래량.
음, 네, 여기서 요거 돌파하는가 흐름 이탈하는 거 단기 추세거든요. 어, 요 추세 돌파하는 흐름까지 좀 지켜봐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원자력주는 아니었네요. 제 기억이 좀 오류가 있었나 봅니다. 사조해표, 오, 막판에 한 번 더 수급이 들어오면서, 음, 사조해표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기 오늘, 어, 좀 그 시황적으로 설명드렸던 그 뭐였죠? 음, 미국 이천 달러 추가 관세, 그 중국에 대해서 거기 관련해 가지고 오늘 사조해표, 사조해표가 좀 수급이 들어오면서 막판까지도 이렇게 좀 올려주는 모습이네요. 오늘 좀 구름대 돌파를 하면서, 어, 그동안 요쪽 라인 물량 소화를 하고 새롭게 이제 올라서는 모습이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추가 상승 좀 노려볼 수가 있는 거죠. 음, 만 삼천오백 원 라인 계속해서 지지하면서 추가적인 상승 노려봐도 되는 걸로 좀 보여지는 차트 흐름이네요. 멜파스, 멜빵이야? 케이제이 프리텍, 딱히 뭐 이뻐 보이진 않고, 삼성 출판사, 넥스트 비티 막, 막판에 엄청 흔들었네요. 이거 뉴스 있었죠. 어, 이렇게 흔드는 것은 뉴스가 나왔을 거예요. 미국 투자사 미국 렉산, 머크와 신약 후보 물질 알엑스 오공, 오구공이 임상 이 단계 협력 계약을 체결했다. 이건 뉴스에 의해서, 음, 일봉상 보더라도 여기 매집 흔적이 있죠. 요 물량이 여기 고점에서 바로 나와버렸네요. 그러면서 이렇게 크게 흔들리는 모습 연출이 되었었고요. 동양 네트웍스 어제 이어서 오늘도 좀 추가적인 상승 이어가고 있네요. 오늘도 거래량이 좀, 어, 올랐네요. 자, 여기서 저점 반등이 나왔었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서 저점 찍고 여기서 반, 바로 반등 나오면서 저점을 잡은 모습이었는데 여기에서 다시 한번 저점 신호가 나왔어요. 그러면서 오늘 추가 상승 나오면서 고점 찍고 육 점 팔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가 쭉 내려오면서 막판에는 다시 한번 좀 들어올려 주면서 이천오백 원은 계속해서 지키면서 흘러가겠다라는 뭐 강력한 의지 표현인 것 같아요. 핸디소프트 마지막에 조금 밀렸네요. 큐브에 또 뭐 동성, 아, 동성제약도 막판에 좀 밀렸네요. 음, 외국인 기관 동반 매수세, 어, 좀 강한 흐름이고요. 아세아제지, 어, 대림제지 어떻게 됐어요? 달련님 이거 다 정리하셨나요? 음, 견조한 흐름으로 마무리가 되었네요.
음. 자, 여기 라인과 여기 라인이잖아요. 이천백사십 원 라인 뚫고 올라가면서 종가상 이천백사십 원을 올라선 게 어제가 처음이거든요. 최근에. 어, 그러면서 오늘 한 번 더 슈팅이 나온 것 같아요. 기술적으로. 아, 지금 보는 종목들은 전부 다 기술적인 분석입니다. 어, 제가 이 많은 종목들을 전부 다 뭐 기업 정보 세세하게 살펴보기는 어렵고요. 어, 지금은 마지막에 수급 들어온 것들, 어, 기술적으로만 좀 보고 있어요. 응? 어, 모두들 나가셨나 했네. 아직 네 시가 안 됐는데. 음, 오늘 수요일이죠. 내일 목요일, 금요일. 아, 네, 자동님 퇴근하시려고 그러시죠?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물류 관련주가 어떻게 됐나? 동방 수급 안 들어왔고. 아, 이게 좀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요? 옛날보다 기억력이 좀 많이 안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몰라 몰라. 수급 들어오면은 그때 한번 체크를 하면 되죠 뭐. 음, 네. 일단 종목 흐름 여기까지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뭐 혹시 마지막으로 좀 질문 사항이 있으신가요? 네, 질문 없으면은 여기서 이제 방송 종료를 하고, 음, 어제 그 동영상도 결국 국방이라고 검색하니까 뜨더라고요. 뭐야, 두 명 봤어, 두 명. 아, 열세 명 봤네? 우와. 어차피 일반인 분들은 안 보셨을 것 같은데 열세 분이나 보셨네요. 음, 요거는 이제 마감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독자가 두 명이나 생겼어. 네, 추가적으로 질문 없으면은 여러분 바쁘신 분들 빨리 일 보시고요. 음, 네, 고생하셨습니다. 뭐 종목 상담이든 질문 있으신 분들만 남아서 질문을 해주시고요. 바쁘시니까 다들 어, 일 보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주세요.
뭉치님도 구호 스펙은 혹시 보유하고 계신 거죠? 달련님 어디 갔다 오신 거예요?
나 그대가 없는 하루 때문에 몰래 울고 있죠. 어떡하죠?
아, 맞다, 맞다. 맞다. 아들 수업 가- 간다고 하셨죠? 어떻게 아들은 수업을 잘 받고 있던가요?
거짓말이라도 해줘요.
보통 이제 초등학교나 유치원 때는 책상을 이제 저희 때는 전부 다 이 인용 책상이었잖아요. 그리고 남녀가 짝꿍을 해가지고 선을 중간에 꺼놓고 여기 넘어오면 나랑 사귀는 거다 뭐 이러고 놀지 않나요?
조금만 기다리면 된다고. 오늘이 지나고 내일이면 내 곁.
아, 뭉치님이 나가셨구나. 역시 바쁘신 분들. 자, 여러분들도 오늘 네, 마감하시고요. 어, 추가적인 질문 없는 것 같으니까 저는 여기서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방송 종료할게요.